암생성기.
아, 침착한 플레이가 안 되고 있어.
이 게임 이름을 바꿔야 돼. 암생성기 어떠냐?
아,
암생성기 마음에 드는데 이 게임 이름.
아마리 게임. 아, 조졌다.
태하! 여러분 태하! 이제 노래도 안 나와요. 내가 틀어야겠다 노래.
<laughs>
팩트체크? 괜찮아요. 주무셔도 돼요. 혼자라도 할게요. 와, 진짜 진짜 태초 하이. 완전 태초 하이.
따다다따다따다따 따다다따다따다따 따다다따.
좋아. 좋아. 그거야. 그거야. 야, 좋아. 필 탔어, 필 탔어 지금. 한 번 더 가야 돼 이거. 아, 거기 안 돼. 거기 못 올라. 아. 근데 제가 간 데가 혹시 그 오르고 있는 데가 얼마나 한 거예요? 진행열이? 우물우물 안 거릴게요. 알았어. 물이 너무 없다, 야. 이게 뭐야?
아유 정말.
절반이에요? 야, 많이 가는데 그래도?
아, 거기가 절반밖에 안 돼요?
절반밖에라니. 야, 얼마나 많이 간 거야 그러면. 그럼 그 시간에서 거기만 넘어가지고 시작하면 딱 2배만 더 하면 돼. 7시간 반만.
아, 괴롭다.
아, 그 뒤가 점점 어려워져서. 그것보다 진행률이 중요하죠, 우리한테는. 안 어려운 구간 왜 자꾸 역행하냐잖아.
아, 정말 드릴 말씀이 없네요. 와, 너무 어려워 나한텐. 하! 난 마우스만 잡으면 태초야. 아!
<laughs> 진짜 야, 스피드하게 갈 뻔했는데? 스피드하게.
아, 돌아버리겠다 진짜.
예?
아, 정말.
정상적인 방법으로 아까 했던 거 그게 더 빠르겠다. 이쪽으로 붙여야지. 어? 아, 멋있었는데. 염렵이 뭐야? 예압 이런 건가?
아, 와, 진심 도와드리려고 하는 건데.
나를?
예.
절 도와주는 거예요?
네, 근데
괜찮아. 내가 잠깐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와주는 거야, 진짜.
하!
어? 야! 아!
아, 진짜. 아.
근데 그 신기록이 한국인이야? 한국인이에요? 모르지, 넌.
이제 한국인? 아, 아. 아, 정말 진심인데 너무 민폐를. 아, 진짜 미치겠네 이거.
아, 정말 됐구나.
이 엇! 엇! 아, 도와줘요 항아리 아저씨 진짜 한 번만. 항아리 아저씨. 항아리 아저씨. 항아리 아저씨.
너 일 가야 되는 거 아니냐?
몇 시야?
야, 지금 6시인데 앉아?
큰일 났네.
자라 좀.
아유 정말. 아유 씨. 아유 아유.
아니.
아유. 난 일 끝나고 고생하고 왜 또 고생하는 건지. 친구에게 너무 고맙다.
네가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. 하고 싶다 했어 안 했어?
역시 사람은
말을 조심해. 그래, 입을 조심해야 된다고.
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.
어우.
아,
그 팩이 어디 갔어? 20분 안에 깬다는 팩이 다 까먹었니 벌써?
난 할 수 있을 줄 알았지. 너무 쉽게 끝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한 내가
<laughs> <laughs> 나도 솔직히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?
정말
이거 시작하기 전에? 어제 1스테이지까지만 여기까지만 딱 끝났거든요? 여기까지 딱 끝냈는데 뭐야 이거 꽤 쉬운데? 야 이거 5스테이지까지 따니까 5시간이면 깨겠네 하고서 켠왕한다고 했거든요. 개뿔. <laughs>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절반도 못 왔다니 이거. 우리 둘 다 입이 문제네.
괴롭다. 이 아저씨도 괴롭겠지?
아니야, 이 아저씨는 즐기고 있어 이거. 제작자잖아. 이 안에 있는 거 제작자일 거예요 분명히 이거.
명치 세게 때리고 싶다.
현실은 8시간 만에 태초의 마을로. <laughs> 다시 돌아온 태초 마을.
너무 괴롭다. 하!
아마 너 일 끝나고도 이거 내가 아직 하고 있으면 와서 더해.
말이 씨가 된다.
아 진짜.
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어.
아 맞아 맞아. 아 나 내일도 할 것 같아 왠지.
정신 차려.
그 사람은 어떻게 올라가지? 3분 10초 만에 깬 사람은? 그거 한글 한 뭐야 한 뭐지? 한국인이에요? 3분 10초? 아까 하던 대로 하라니까 알려준 거. 그러니까 세계 기록을 왜 이런 게임으로 하는 거야? 이해가 안 돼 나는. 고통스럽고 싶나? 일자로 놓으라니까요. 일자. 그렇지. 바로 아 힘을 너무 세게 그렇게 하지.
영상도네요? 아프리카엔 그런 게 없구나. 맞아, 트위치엔 그런 게 있지. 올라갔는데 까비. 애도할게. 시끄러워도 괜찮으면 여기서 자. <laughs> 내가 깨워줄게. <laughs> 아마 내일 아침에도 하고 있을 것 같으니까.
아.
한 10시에 깨워서 1시간 동안 이거 하고 출근해. <laughs> 극혐.
아. 너무 싫다 진짜 이거. 아.
너 정신이 아예 그냥 반쯤 나가 있는데? 내가 항아리 아저씨인지 내가 망치인지.
아니 약간 그나마 조금 침착했는데.
망치 나가신다!
아, 이래서 멘탈이 나가는 거구나 싶다.
그 위에가 그나마 너한테 좀 쉬운 것 같다, 그지?
여기 너무 어려워. 난 정말 어려운 구간이 있어.
여긴 진짜 어려워하는 것 같아, 확실히. 저기요, 너무 험한 말을 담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우 씨.
아니, 너무 험한 말을 담으시는데 막? 제발요. 제발요. 저 오렌지 때려봐. 안 때려지더라고.
아씨. 아, 열받아. 아이.
어떻게 할 거야? 집에 가서 잘 거냐? 가서 잘 거야?
얘가
그래.
아, 배그나 하러 와야지.
내일도 하고 있으면 못해.
아, 그러네.
<laughs> 내가 내일 안에 끝날 일이라는 보장은 없어. 내가 노력은 해볼게. 이제 친구 갑니다. 여러분 인사해주세요. 이제 이 고생했던 친구 하나 가요.
안녕히 계세요. 못하겠어요. <laughs>
나도 커피 한 잔을.
감사합니다.
가라. 아유, 고생했다.
너무 고통이었어.
진짜 고생 많았다. 힘들지?
난 배그하러 간다.
뭐라고요? 아니 지금 이걸 냅두고 배그를 하러 간다고요?
배그하러 간다. <laughs>
못 가요 그러면.
전 배그하러 갈 거예요.
방송 들어와 있으세요?
예?
방송만 들어오세요.
예?
자, 모든 준비를 다 끝내고 시작해보자. 카페인 보충해야죠. 정신 차리고 해야지 나는. 한 명 갔다고 두 명 가면 안 되잖아. 항빅? 항빅이 뭐야? 왜 웃은? 근데 왜 웃은 거야? 배도 채웠겠다. 좀 집중해서 해야지 나는. 빠르게 파란색까진 가죠.
이게 안 되나? 웃지마. 너보단 나으니까. 아! 아유, 감사합니다. 커피를 한 잔 타주시네.
아, 종이컵이 없네.
어.
마시고 가요.
제대로 서봐. 아, 왜 해? 못 서. 좋아. 호잇? 야, 진짜 거기 제외하고 다 잘하는 것 같아. 그렇지 않냐? 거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감이 안 와. 아예 감조차가 안 와, 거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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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? 방금 일말의 실수로 한 번 더 내려갈 뻔했네.
아, 저 진짜 프라이팬 저거 씨. 안돼. 오! 가게 안 좋았어 방금. 아니 이거 하셔야지 어디 가세요. 배그는 뭔 배그야. 웃어? 아유 진짜. 제자리 점프 뭐하냐고. 아유. 태하 그래 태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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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하. 아니야. 아 미치게 하네 또. 살짝 밀어요. 밀어.
고생해라.
잘가. 내일 또 와서 해.
미안해, 거절할게.
진짜 갔습니다. 이제 나 혼자야. 혼자서 이 난간을 헤쳐가야 해.
아이씨.
아깝다. 내일 그거 가지러 왔을 때 딱 시킬라 했는데. 그치?
네버. 내가 가야지.
밀고? 밀고? 아우 좀! 오렌지가 그리워요? 오렌지 태초마을 초입에 있어요. 제가 떨어뜨려 놨어요. 태초마을에서 어차피 보게 될 거 미리 갖다 놨어요. 뭐야 이거. 그렇지? 과감하게. 오렌지 금방 갑니다. 아, 그만. 이제 그만. 아, 왜 안 되지? 아, 진짜. 좋아. 살짝 밀어. 버텨. 밀어. 버텨. 잡아. 조금만 더. 됐다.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카페인의 힘으로 올라가겠어 나는. 아니,
No.
그렇지. 그래도 넘어오기만 하면 돼. 넘어오기만 해. 조금만 더 앞으로 갈게요. 이렇게. 좋아. 갑니다. 다시 여기까지 왔어. 좋아. 드디어 오렌지 가나요? 오렌지 마을? 아니 왜? 다행이다. 하나, 둘, 셋, 네, 그렇군요. 발을 쭉. 하나, 둘. 다시. <clears throat> 일단 아직 거길 넘어가 보질 못했으니까 가기라도 해야죠. 오렌지 마을.